지난 밤에 보호하사 잠 잘 자게 했으니 고마우신 주의 은총 감사 찬송합니다. 우리 육신 평안함과 생명 호흡 주시고 모든 질병 고쳐주니 무한 감사합니다. 주 예수의 밝은 빛이 우리 맘에 비치사 밤중같이 어두운 것을 낮과 같게 하소서. 성령님께 비옵나니 오늘 우리 생활을 맡아 주관하여 주사 온전하게 하소서.
다 함께 시월 이십육일 월요일 오늘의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 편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야훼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야훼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야훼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야훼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야훼이시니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간구의 의미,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신앙인에게도 삶의 문제와 어려움은 다가옵니다. 중요한 것은 그와 같은 문제와 어려움을 만났을 때 어떤 태도를 보일 것인가입니다. 시편 사 편은 삶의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 주님 앞에 기도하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은 택하신 경건한 사람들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우리는 문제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나님께 호소해야 합니다. 나아가 자신의 마음을 살피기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문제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심정을 토로하고 문제 해결을 구하는 행위임과 동시에 스스로를 살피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경건한 자의 간구에 응답해 주시는 분은 오직 야훼 하나님뿐이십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삶의 문제 앞에서 불평하고 불만을 토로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살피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